볼보 엑스이식스티에 시동을 거는 순간, 볼보 엑스이식스티에 눈빛이 닿는 순간, 그리고 도착하는 순간까지 모든 순간이 새로운 경험.
The dynamic Swedish S U V. The new Volvo X C sixty.
가수 홍진영입니다. 돼지고기는 누구랑? 오빠랑 도드람, 아빠랑 도드람, 엄마랑 도드람, 친구랑 도드람, 한 번 구매 한 개, 고기 한 마리. 맛있는 우리 돼지 도드람. 고기 살 땐 도드람몰. 이상하네. 차는 한 대 샀는데 통행카드는 두 개나 샀지?
현대자동차 자동차를 사면 엔진차와 블루엠버스 포인트를 두 번 받는다는 현대자동차 블루멤버스 신용카드.
연회비 증여소득 만 오천 원, 해외금액 이만 원, 연체이자율 이십삼 점 오에서 이십칠 점 구 퍼센트, 혜택은 당월 실적에 따라 차등. 카드 신청 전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및 상품점에서 약관 참조. 신용카드 남용은 가계경제에 위협이 됩니다. 괜찮은 맛집을 발견하면 함께하고 싶은 분 떠오르시죠? 좋은 제품은 알리고 싶어지는 행복 나눔의 가치. 건강한 회원 직접 판매의 정신입니다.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가입된 회원 직접 판매 기업은 소비자 피해 보상보험으로 믿을 수 있습니다. 가입 여부를 꼭 확인하십시오.
직접 판매 공제조합. 톡톡 엘지 디오스 김치 톡톡송. 배추김치 톡톡, 유산균이 톡톡, 봉지이 톡, 갓김치 톡, 올김치 톡. 유산균이 열두 배 더 많아 진짜 맛있는 김치. 유산균이 톡톡, 김치 맛이 톡톡, 엘지 디오스 김치 톡톡.
누군가에겐 평범한 엔진 소리, 닥터 비엠더블유에겐 차량의 상태를 알리는 소리. 당신이 모르는 비엠더블유의 상태, 닥터 비엠더블유와 함께 확인해보세요. 전문 점검 서비스로 driving은 더욱 안전하게. 닥터 비엠더블유.
분다 찬바람이 온다 추운 날이 왔다 초기 감기.
아이엠에스 이천십이 년부터 오 년 연속 감기약 부문 국내 판매 일 위. 대한민국 일 등 감기약 판피린.
초기 감기 역시 판피린이지.
감기 조심하세요. 두통에도 좋습니다. 동아제약 판피린.
아들, 엄마 참 좋은 여행 광고 모델 됐다? 어? 어떻게 됐냐고?
간단합니다. 참 좋은 송을 부르는 모습을 참 좋은 캐스팅에 응모하세요. 총 삼천만 원 경품까지. 십일월 삼십일까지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참조.
지켜야 할 것이 있을 때 사람은 더 강해진다.
지켜야 할 것이 있을 때 철도 더 강해진다. 현대제철 H코어, 지진에 강한 철로 내일을 지킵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당신은 흔들리지 않도록 당신을 지지합니다. 현대제철.
여행? 어떻게 갈지 고민되지?
아니, 그냥 노랑.
그냥 떠나면 힘들지 않을까?
아니, 편하게 노랑.
생각이 달라도 취향이 달라도 노랑풍선이 있으니까. 너랑 나랑 노랑. 여행하면 어디라고? 나를 아는 여행 친구 노랑풍선.
맥드라이브. 맥드라이브 차 안에서 주문해요. 맥드라이브 밤낮 없이 간편해요. 맥도날드 맥드라이브 맥드라이브.
버거에서 커피까지 차 안에서 신속하게. 맥도날드의 드라이브 스루 맥드라이브.
자, 최화정의 파워타임에서 준비한 공연 선물이에요. 영화 채비 예매권 준비해놨는데 관심 있으신 분 최파타 홈페이지 공연 선물 신청 게시판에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자, 이 부 끝곡으로 별과 나윤권 씨 안부 들으시고요. 잠시 후 삼 부 장미여관 육중완 씨, 강진우 씨와 함께 올게요.
이번엔 진짜가요. 너는 헤어졌지만 결국엔 다시 또 돌아왔잖아요. 이번엔 진짠가요?
이제는 알잖아요. 사랑을 하면 할수록 시간이 갈수록 힘들어진다는 걸 이젠 알잖아요.
이젠 사랑해도
사랑해선 안 되고
보고파도
만나선 안 되고
술에 취해 틀어지지 않게
술도 마시지 말고 행여리
마주치더라도
사랑하는
마음은 숨기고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웃으며 안부를 물어요.
너무 슬픈 일이죠. 음, 그 가슴이 너무나 아프죠. 그댈 향한 마음.
언제나 정다운 소리, 티비씨 드림 에프엠입니다.
경북고속의 새 이름 코리아와이드 경북제공 티비씨 정보센터입니다. 이천십칠 청송 도깨비 사과축제가 십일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테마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사과 도깨비춤 경연대회와 농업인 노래자랑 등 화합의 장으로 꾸며집니다. 대구 도시철도공사는 개통 이십 주년을 맞아 이천십칠 디트로 문화한마당을 십일월 오일까지 일, 이호선 주요 역사 및 삼 호선 열차 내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백칠십팔 개의 문화 행사로 펼쳐지며 무료 영화 시사회 이벤트와 문화 한마당 인증샷 이벤트로 진행되는데요. 일정 및 기타 자세한 사항은 역에 비치된 행사 일정표와 공사 홈페이지 및 페이스북, 블로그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은 십팔 도, 습도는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경북고속의 새 이름 코리아와이드 경북제공 티비씨 정보센터였습니다.
백 세 시대 모두 건강하십니까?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지요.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시민건강놀이터 이혜진입니다. 시민건강놀이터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상담과 교육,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광역단체 유일한 건강지원센터입니다. 대구 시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에 관심을 갖고 관리하는 습관, 시민건강놀이터와 함께 하십시오.
티비씨 건강 캠페인은 대구광역시 시민건강놀이터와 함께합니다.
팝의 거장 닐 세다카의 전미흥행 대작 뮤지컬 오캐롤. 전 세계를 열광시킨 힙합의 향연.
저 남경주와 서범석, 김선경, 최정원 등 최정상의 배우들.
모두가 행복해지는 빅히트 쇼 뮤지컬.
당신이 즐거울 수 있다면, 당신이 행복할 수 있다면, 당신이 근심 걱정을 날릴 수 있다면.
뮤지컬 오캐롤.
티비씨가 주최하는 뮤지컬 오캐롤은 십이월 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진행됩니다. 예매는 인터파크, 문의는 일오구구 일구팔구, 만 칠 세 이상 관람가.
나는 자랑스러운 돼지로 태어나 서남시장 김주현 왕족발에 목을 바쳤다. 국내산 돼지 생족을 전통 가마솥에 매일 푹 삶아내니 쫄깃쫄깃 반들반들, 어, 애간장 녹이는 이 맛. 대구에서 유명한 맛집 서남시장 김주현 왕족발. 가까운 매장을 찾으세요.
나 결혼한다!
잠깐, 혼수 가구 장만하셨나요?
우리 이사간다!
잠깐, 입주 가구 준비하셨나요?
혼수 입주 준비를 이시아 가구백화점이 함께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직한 가격, 봉무공원 앞 이시아 가구백화점, 대구 구오구에 공공팔공. 좋은 브랜드 제품을 착한 가격에 사고 싶다면? 착한 가격에 더 멋진 스타일까지 원한다면? 특별한 당신을 위한 고품격 정통 패션 아울렛. 우리 모두의 모다. 모다 아울렛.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오늘 아침 거울을 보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제도 괜찮았는데 오늘은 더 괜찮은데? 아이오페맨 트리플 리프트 세럼으로 남자 피부를 더 탄탄하게. 음, 좋은데? 이러다 난리 나는 거 아니야?
티비씨 드림 에프엠입니다.
당당한 전문 직업인이 되기 위한 이 년. 학위, 자격증, 탄탄한 미래까지 완성되는 이 년.
미래를 여는 첫걸음, 영진사이버대학에서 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홀로 있을 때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녀와 함께라면 힘이 솟는 나의 오후. 석봉아 라디오를 킨 채로 글을 쓰거라. 이현미는 그동안 게시판에 사연을 남길 테니까.
백칠 점 칠 파워 에프엠.
최화정의 파워타임, 최화정의 파워타임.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도 에듀.
왜 합격은 에듀윌이야?
합격자 수 최고 기록 인증받았으니까.
맞아. 합격자 수가 선택의 기준이지.
한국기록원이 공식 인증한 이천십육 공인중개사 최다 합격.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 주거 공간의 한계를 넘어 주거 문화의 상징이 되다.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주거 가치를 넘어 삶의 가치가 되고 랜드마크를 넘어 시대의 기준이 된다.
효성이 만드는 프리미엄 꿈의 공간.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효성.
안녕하세요, 유승호입니다. 살다 보면 급해서 욱, 탐나서 욱, 들떠서 욱, 욱해서 카드 쓰는 경우 많으시죠? 다양한 욱을 다스려야 잘 삽니다. 이천팔백만이 선택한 올바른 생활카드, 엔에이치 농협카드.
국립서울과학기술대학교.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십이월 일일부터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서 신편입생을 모집합니다. 방송통신대학교에서 접었던 꿈의 나래를 활짝 펼쳐보세요.
십 년 배운 영어 십 초도 말 못한다면 당신은 왕초보.
왕초보 와요 해커스톡. 왕초보 영어 해커스톡. 왕초보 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
당당한 전문 직업인이 되기 위한 이 년.
영진사이버대학.
사람 중심의 따뜻한 인재로 거듭나는 이 년.
영진사이버대학.
학위, 자격증, 탄탄한 미래까지 완성되는 이 년.
영진사이버대학.
신입생 정시모집 십이월 일일부터.
렉서스가 이천십칠 년 컨슈머 인사이트 수입 자동차 부문 이 년 연속 판매 서비스 만족도 일 위를 기념하여 십일월 한 달간 더 강력해진 렉서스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리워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당신의 선택에 확신을 더하는 세상을 바꾸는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렉서스.
여보, 우리 아이 미국 유학 보낼까?
미국?
유치부부터 고등과정까지 미국식 커리큘럼 그대로. 미 동부 명문 세인트 존스베리 아카데미가 제주에 왔잖아.
미국 유학 갈 일 없겠네.
인터넷에서 세인트 존스베리 아카데미 제주를 검색하세요. 네? 어떻게 같이 보면 되지?
아니, 그냥 노랑.
눈 쓰면
아니, 그냥 노랑.
생각이 달라도 취향이 달라도 노랑 풍선이 있으니까. 너랑 나랑 노랑. 여행하면 어디라고? 나를 아는 여행 친구 노랑 풍선.
맥포머스 맥포머스 맥포머스
두뇌가 자라는 골든타임. 쓰리디 두뇌 트레이닝 맥포머스로 놓치지 마세요. 다이내믹한 입체 스카이트랙으로 더욱 진화한 뉴 맥포머스 브레인 에볼루션. 착착 키워라. 무한 상상력.
Magformers.
최화정의 파워타임에서 준비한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갈갈이 박준영의 싱크퓨어에서 음식물 분쇄 처리기,
스타일 리더들의 패션 슈즈 백화진호에서 구두, 대한민국 치킨의 일 페리카나에서 치킨 상품권,
믿고 먹는 대구 블로리 왕막창에서 막창 세트, 아트픽스에서 인테리어 포인트 스티커, 태국 음식이 생각날 땐 생어거스틴에서 외식 상품권,
대한민국 대표 반찬 전문점 진이찬방에서 반찬 세트,
메디컬 에스테틱 전문 디엠씨케이에서 아크 앰플 키트,
순수 저자극 모공 케어 카오리온에서 모공팩 이 종 세트,
엘리자베카에서 콜라겐 크림,
우리 쌀 백 퍼센트 쌀 통닭에서 치킨 교환권,
내일 더 빛나는 마스크 제이준에서 마스크팩,
입냄새 제거 오라브러쉬,
오늘도 예뻐지는 청담주엔 센텔라에서 마스크팩,
특피 전문 브랜드 탈리 가방에서 고급 핸드백,
남자의 로망 코튼가먼트에서 명품 맞춤 수트 상품권,
호두과자 전문점 코코호도에서 호두과자 상품 교환권,
브루클린 커먼굿에서 프리미엄 천연 세제 세트,
암버팜 코리아에서 암버팜 솔트크림,
베트남 쌀국수 바푸리포에서 시식권,
정직한 먹거리 칠갑 농산에서 똑 쌀떡국 세트,
사계절 테마파크 원마운트에서 워터파크 스노우파크 이용권,
피부 전문가가 만든 화장품 톡스앤 필몰에서 마스크팩 세트,
건강 전문 브랜드 헬시그루에서 장 밸런스 파워, 이롬 황성주 국산콩 두유에서 두유와 라이스밀크를 드립니다.
장미여관 육중완,
강준우와 함께하는
고품격 음악 힐링 다방 장미.
장미
장미살롱.
요즘은 신랑이 직접 축가하는 게 트렌드라길래 제가 축가한다고 큰소리 떵떵 치고 한 달 연습했어요.
와우.
그런데 너무 떨려서 반주 계속 흘러나오는데 립싱크만 했어요. 아이고 망신.
떨리지 떨리지. 베프 축가는 우리가 해줘야 된다며 트와이스 안무까지 다 짰는데 친구 얼굴 보는 순간 눈물 터져서 무슨 사연 있는 거 아니냐고 한 소리 들었습니다. 친구야 미안.
맞아. 목요일 한 시 오픈 두 시에 문 닫습니다. 장미여관과 함께하는 고품격 음악 힐링 다방 장미 살롱.
장미 마지막 한마디 잘 지내란 말에 참았던 눈물을 토하듯 떨구던 그대를 돌아서네.
이별의 너무 좋습니다.
네.
예, 역주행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화정여관으로 무대에 오른 지 어느덧 일 주년이 됐네요.
아, 벌써 그렇게 됐구나.
와, 시간 빠르다.
응.
그렇구나. 일 주년뿐이 안 됐어요?
그래요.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나는 또, 아니야, 난 더 오래된 것 같아.
아,
아니, 난 엊그저께 같은데.
음.
그때 최화정 씨의 그 표정은 아직까지 너무 생생해요.
응. 어디, 어디서요?
그래요?
여기 볼이 바들바들 떨리는데,
어.
<laughs> 볼이, 볼이 어떻게 떨렸다고요?
내가 진짜 볼이 바들바들 떨리는데, 아, 바들바들바들바들바들.
바바바바바.
왜 미스코리아들 웃, 웃을 때 안녕하세요, 미스 부산시.
아, 아, 예.
그러니까 전기 안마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붙여놓은 것처럼 바들바들바들바들.
아,
그러니까.
네, 그랬죠.
그랬구나. 난 얼굴을 제대로 안 봐가지고 앞에만
음.
아, 그래요.
본다고.
근데 우리가 그 화정여관으로 이제 콜라보를 할 때
음. 네.
네.
그렇게 사실 기대는 안 했는데
네.
네, 네.
정말 객관적으로든 뭐 주관적으로든 가장 성공을 한,
아, 잘 나갔다. 아,
성공을 했죠. 예,
예,
예.
성공을 했죠.
팀이 아닌가.
근데 콜라보로 하기에도 애매한 게
네네네.
음.
왜요?
활동을 너무 안 해요.
그러니까 왜 활동을 못하게 하지 나를?
아, 개런티가 너무 비싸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줄일 생각은 없네요. <laughs> 어쩌다, 어쩌다 일 년에 한 번 들어온 걸 뭘 줄여.
네네. 아, 그래.
예. 음, 음.
알겠습니다. 네네.
자, 일 년 전 장미여관과 최화정의 콜라보 화정여관의 데뷔 무대가 하필이면 너무 큰 무대라 진짜 긴장되고 떨어가지고 입술이 바들바들 했었죠.
아, 예.
네네.
육일칠팔 님이 생생하게 앞에서
네.
아,
보셨다고.
네.
그렇구나.
야, 그러니까 십일월이 되니까 작년 그 무대 그날이 생각이 나는데 벌써
음.
야.
일 년이 됐네요. 우리 그때 그, 예, 파워에프엠 이십 주년 기념 콘서트가.
아, 십일월이었구나, 그때가. 어,
올해는 뭐 없나요?
이십일 주년 뭐 없나?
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렇게 십이나 오로 끊거든요.
아, 아.
<laughs> 예, 예, 예.
아니, 우리 있을 동안에 좀 더 해야죠.
예, 예.
어, 우리끼리 자축 파티 하죠.
그래.
그러니까, 예.
앞에서 하자, 앞에서, 앞에서.
예, 자축 파티 하죠. 예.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연남동에서 하죠.
네.
예, 예, 우리 피디님이 좋아하는 동네에서.
연남동에서?
그때 피디님 독감 주사 맞고 오세요. 맞고 오세요.
아이고.
자, 힐링이 필요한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을 소개해드립니다.
네.
장미살롱 첫 번째 사연 볼게요. 강준우.
네. 일반 테이블에서 익명을 요청하신 제이씨 사연입니다. 요즘 저희 회사에 느닷없이 탁구공이 불었습니다. 새로 부장님이 오셨는데 이분이 만능 스포츠맨이신 거예요.
음.
어떤 날은 골프, 대부분의 날은 헬스를 하고 출근을 하시는데 얼마 전엔 회사에 사원 휴게실이 없다며 탁구대를 설치하자고 건의를 하신 겁니다. 휴식 시간에 직원들이 운동하면 좋지 않겠냐면서요. 그렇게 우리 회사엔 탁구대가 설치됐는데요. 처음엔 운동하고 좋겠다고 생각했는데